개빨라.
아, 빠른 거 봐.
빨라. 색깔도 달라. 예쁘게 넣어줬네. 색깔도. 그러고 보니까 색깔도 나쁘지 않네. 겹치지 않아. 아, 가그랑 조금 겹치는 것 같긴 한데?
나랑 좀 겹쳐요. 좀 난 갈색이니까.
가그야 나가, 잘 가. 가그 나가면 되겠네.
나 진짜 나간다.
<laughs> 아니 그만해.
간다.
후즈 언니 물결표 물결표.
왜 아무도 안 말려? 가그 간다는데.
와,
<laughs> 아니야, 가그 가지 마.
아니긴 해. 오케이. 아니지.
왜 아무도 안 말리지?
가그야.
와, 내가 니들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나한테? <laughs> 아프리카 시절부터 우리 같이 했잖아.
아직 안 나갔어 쟤?
임시 피버 아님?
맞아, 임시입니다. 한 달간 정도 두고 할 건데 뭐 별 문제 없다면야. 예, 별 문제 없다면야. 계속 이렇게.
갑자기 막 사고 쳐서 막 간장 들이붓고 갑자기 막 정신 먹고 막.
맞아. 그렇지만 않으면. <laughs>
뭐야? 왜
예정에 두고 있고 그런 거 아니죠? 그러면 됐어요.
코피님이 피버회의에 지각을 하지 않을지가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군요.
아 맞다. 그리고 지각 안 할 수 있죠? 뭐 하는 데 있어서 코피님.
장담을 못하겠어.
야, 우리 지각하면은 벌점 있어 우리.
아니 근데 제일 처음에 들어오실 때 가장 걱정하시는 게 이분이 뭔지 알아? 지각할 수 있다라는 거. 그것 때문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고민을 제일 크게 하고 있다.
저 누나 지각의 아이콘인데 그냥. 저 누나랑 약속 잡으면은 30분 늦게 나가는데 자강두천이라 가지고 저 누나가 저보다 10분 더 늦게 나오더라고요. 제가 30분 늦게 나왔는데 저 누나 40분 늦게 나와요.
와 진짜 눈치 게임. 와 강자다.
게임이래.
와 강자 이걸 또 예측하네.
피버에서 저랑 합방하시려면 테트리스 할 줄 알아야 되는 거 아시죠?
어우 세상에.
야, 철권할 줄 알아야 되는 거 알지? 넌 내 샌드백이야, 살아있는.
오늘 그리고 이거 끝나면 롤이나 포트나이트 하러 가야 되는 거 알죠? 피버의 문화예요.
이거 끝나면 나랑 시공해야 되는 거 알지?
맞아. 하루 날 비우세요. 다 해야 됩니다. 시공하고 철권했다가 그 다음에 갑자기 뿌요뿌요 테트리스 하면서 그 다음에 Alt Tab 눌러서 롤 한 판 해야 되고.
게임할 거 많아졌네. 게임할 거 많아졌네.
나는 같이 그란하고 싶어.
맞아. 그 다음에 끝나면 코렛트가 그란으로 딱 들어가고.
저랑 롤합시다.
저도 게임 찾아올 테니까 1대1씩 다 해주실 거죠?
시공코나
지누쿤 피버 막내 탈출했는데 들어온 신입이 경력직의 연상에다가 심지어 상사들이랑 안면도 있어. 어우야.
죄송한데 제가 꽃핀 누나보다 상사입니다.
벌써 쌍극피즈가 올라오고
죄송한데 제가 꽃핀님보다 오래 했습니다. 뭔가를. 뭐라도 꽃핀님보다 오래 했기 때문에 인생 덜 산 거 말고는 꽃핀님보다 중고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인생 덜 살아서 불합격.
인성 덜 된 거는 합격인가요?
저는 뭐 알아둬야 될 거 없나요?
뭐가 있을까?
꼬피님이 아셔야 될 거는 일단 사회생활 하는데 가장 필요하거나 그 서열 같은 게 안 보이는 서열 같은 게 있어요.
없네.
그거 일단 잘 숙지하시고요.
네.
예.
그 매달 저랑 일주일에 몇 번 포트나이트 해야 되고요.
구멍님이 여기서 뭐
롤이랑.
그 들어오시면서 일정 그 방송에서 발생한 수입 저한테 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맞아.
아, 그거 상납해야 되는 거였어? 몰랐네.
그걸 받아서 진호가 나한테 줘 다시.
와, 대박. 아, 대박.
한번 10%.
나갈래.
<laughs> 아, 나간다고요?
나갈래요.
아, 너무 빠른데?
나간다고요?
조금만 받아줘라 진우야. 첫 달이니까.
안 되는데. 네. 그래서 그냥 예, 할인해서 받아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꼬피님. 슬슬 이 대화를 마무리 지어야 할 타이밍이 오고 있거든요.
아, 맞아.
네, 1시간 딱 됐네.
나 지금 갈라고. 나 9시 되면 칼같이 갈라고 준비하고 있었어.
그대로 대박.
나돈데.
그러면 저희 이런 거 마무리를 항상 레트님 해주시는데 일단 인사해 주시고
나
아, 오케이.
꽃핀님. 네, 꽃핀님 인사해 주세요. 마무리 인사.
네, 여러분 들어오신 김에 <laughs>
잘 들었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오케이.
와, 꽃핀님 롤 들어오세요. 구라 아니에요, 진짜였어요.
롤 들어라.